하나님께서는 우상숭배의 죄로 유다를 심판하신다는 경고를 하셨고 또 실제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시면서 이제는 우상숭배를 버리고 온전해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결국 유다는 하나님을 문자로만 형식적으로만 알 뿐 온전히 하나님 마음을 알고 순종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이 세상 역사 속으로 육신이 되어 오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구원자 그리스도로 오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오실 것을 말씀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이 제자들을 통해 강력히 전해지면서 초대교회가 곳곳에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세월이 수십 년이 지나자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사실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나타났습니다. 초대교회가 직면한 가장 위험한 이단은 영지주의였습니다. 영지주의는 영혼은 선하고 육체는 악하다라고 생각하는 잘못된 사상인데, 다시 말해 육체는 어차피 악함으로 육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긴다 해도 선한 영혼에는 어떠한 악영향도 끼치지 않는다고, 그래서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잘못 생각한 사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은 그리스도는 악한 육체를 입고 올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의 참된 인성을 부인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사도 요한은 믿는 성도들을 이단으로부터 보호해야 했고 또 신앙을 견고히 해주기 위해 요한 서신을 썼습니다. 본문 1절을 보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여기서 말하는 태초는 천지 창조 이전, 다시 말해 시간이 창조되기 전을 의미합니다. 또 생명의 말씀이란 천지 창조 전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하였습니다.
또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말씀은 신화나 전설처럼 존재한 분이 아니라 시 공간을 초월한 상태에서 실제로 역사 속으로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살면서 구체적으로 체험되는 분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여기서 영원한 생명이신 이분은 창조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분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우리 삶 속에 나타나셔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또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알게 해 주셨습니다. 히브리서 1장 1절에 1, 2절을 보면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마지막 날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온전히 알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나타내신 바 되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성육신하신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손으로 만졌다고 이 신비스러운 사건을 간절하게 또 확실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사귐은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를 번역한 것인데, 사귐의 의미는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교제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사귐은 말씀을 들으면서 시작됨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이러한 영적 교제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영적 교제의 축복이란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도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의 말씀이 성도 안에 거하시어 서로 사귀며 동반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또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말씀처럼 열매를 많이 맺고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영적 교제와 사귐의 결과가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진정한 영적 사귐의 모델을 요한복음 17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기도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20절, 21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기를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무르는 축복을 누리고 영적 사귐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영생을 얻게 되는데 요한복음 17장 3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였습니다. 영생이란 이 무한대로 늘어나는 시간 개념이 아니라 바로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관계에 있을 때를 의미합니다. 즉 영생이란 시간 개념이 아니라 관계 개념입니다. 다시 말해 태초부터 계신 생명의 말씀과 사귐으로 그와 하나가 되고 그 결과 영원한 생명이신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을 영생을 얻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하였습니다. 즉 듣고 믿으면 영생을 얻었다고 예수님께서 확인해 주셨습니다. 4절은 서신서를 기록한 목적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쁠 때가 있습니다. 계획하던 일이 성취되거나 자녀들이 잘 될 때, 또는 돈이나 명예, 건강 등 세상에서 추구하던 일들을 얻었을 때 기쁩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일 뿐 또다시 불안과 욕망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무언가 채워지지 않은 허전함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채워짐과 기쁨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을 때, 그리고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전해서 하나님을 모르던 인생이 변화됨을 볼 때, 우리는 허전할 수 없는 마음에서부터 우러나는 넘쳐나는 기쁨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러한 충만한 기쁨이 여러분들에게 항상 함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요한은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또한 서신을 보는 성도들도 같은 사귐 안에서 기쁨을 누리기를 원했습니다. 5절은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였는데 빛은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이사야 9장 2절에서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라고 예언하였는데, 예언한 대로 약 650년 후에 사망의 그늘진 땅에 생명의 빛이 비치었습니다. 빛은 생명이고 어둠은 사망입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에서 11절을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러나 12절에 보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여러분들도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또 그 이름을 믿고 있는 자들이라고 생각되죠. 예. 이 어둠이 조금도 없으신 빛이신 하나님께서 흑암에 헤매던 우리들에게 오셔서 우리를 사귐의 상대로 삼아주시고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의 권세를 주시고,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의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다. 권세를 주시고 풍성한 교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제가 살아오면서 저는 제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그것을 생각하면 할수록 제 생에 참 기쁘고 자랑스럽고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한 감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6절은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라고 요한은 여기서 선포했는데, 어둠에 행한다는 말은 죄 속에 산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성도인 우리는 마음에 근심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바로 살고 싶은데 가끔은 어둠이 마음을 덮고 세상 유혹에 빠져 죄를 짓고 있기 때문입니다.
6절은 이러한 거룩한 근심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이원론적 사상에 빠져 죄를 짓고 살면서도 죄의식 없이 뻔뻔하게 자신들이 하나님과 영적 사귐이 있다고 하는 모순되는 주장을 하는 영지주의자들의 잘못된 사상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7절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하나님은 빛이시니 하나님과 사귐의 축복을 받고 또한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는 죄에 대한 해결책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죄를 용서하는 것뿐만 아니라 타락된 성품까지도 깨끗하게 하심을 의미한다고 신학자들은 말합니다. 본래 죄가 들어오기 전 인간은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짓지 않을 수도 있는 자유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범하고는 스스로 숨었지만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에게 다가오셔서 질문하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회개하기는커녕 변명만 늘어놓고 오히려 하나님을 원망하며 전적으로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죄를 짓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죄의 종에서 건져주심으로 살 길이 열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 사귐을 통해 죄에 대하여 민감해졌고 죄를 지으면 즉시 자백하고 돌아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귐의 축복의 결과이며 또한 성화의 과정입니다. 8절에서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이렇게 말했는데, 이것은 어둠에 거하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주장하는 영지주의자들의 잘못을 지적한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사실 예수님을 믿고 살면서도 인간은 죄를 짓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 주소입니다. 제 자신을 살펴보아도 자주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그때그때 죄를 고백하고 해결하면서 살아갑니다. 이것은 오직 주님과의 사귐을 유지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는 육신의 장막을 벗을 때까지 이 사귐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9절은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였는데, 여기서 미쁘시고는 약속을 잘 지키시는 신실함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미쁘신 하나님은 죄를 사하시겠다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면서 죄를 자백한 자들을 용서하십니다. 10절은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인간 전체가 범죄하였으며 죄 아래 신음하고 있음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죄하지 않았다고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언을 무시하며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행위라고 영지주의자들의 잘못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우리 속에 없으면 지혜도 없고 영적 분별력도 없어서 이단의 잘못된 가르침에 미혹되어 멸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죄 사함의 복음이 필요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우리에게는 사망의 길에서 건져내어 구원해 주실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생명의 말씀을 들어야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사귐을 가질 수 있고 영적인 교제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초대교회 시절의 영지주의보다 훨씬 더 교활하고 위협적인 유혹과 잘못된 가르침들이 많아 세상 사람들을 어둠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이단 사상들과 세상 문화로부터 우리와 우리 자녀들을 지켜주실 분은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령님의 임재 안에서 그분의 인도함에 민감하여 순종하며 항상 말씀을 가까이하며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소원하며 말씀을 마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생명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빛 가운데 행하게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과의 영적 교제와 사귐 안에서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